Can be too principled.
그런 사람들 빼고 우리가
You can be too hot-headed, baby.
인사해주세요.
And we.
아이.
근데 등초 갈지 한- 한미 갈지 정해야 돼. 등초는 그냥 내 입맛에 맛있단 말이야.
어. 난 솔직히 마라탕 안 가려.
등초 가자.
그래서 괜찮아.
나도 진짜 나 안 가려.
나도 안 가요. 향신료 센데 아니면 난 좋아.
응, 고대는 괜찮아?
인사해주세요.
나 고대 갖고 왔어.
짜잔.
우리 포토존입니다. 여기도 우리 포토존인데.
출발. 어디? 여기가 포토존입니다. 따라라라따. 학식을 먹으러 왔어요. 여기는 뭐가 되게 많죠?
이거 비발디에서 매일 먹었는데.
아이스크림도 있고.
오짬이랑 학식이랑 같이 먹을까? 너무 맛있을 것 같아.
응. 먹어. 입니다. 어짬입니다. <laughs>
다 같이 식권을 샀어요.
이거 샀는데 밥이 학식 밥이 삼, 사십 분 걸린다 해가지고 밖에서 먹으려고요.
아요, 왜요, 왜요?
응, 같이 들어가려고.
어? 아, 먹자, 먹자.
등초 마라탕
아, 나 배부른데 먹어야겠네.
먹어보겠습니다. 코리안 칵테일 대회에서 저희 글로벌 호텔 관광과 <laughs> 은상의 주인공입니다. 안녕하세요.
호텔로가 뭐예요?
저희 호텔로입니다.
호텔로는 네.
호텔로는요?
네. 호텔로는요?
호텔로는요?
지금 절 찍고 있는 건가요?
네.
<laughs>
어때요? 배운들 해주세요, 트레이.
아니, 나한테 얘기를 해서 내가 이제 네네네.
감사합니다.
어, 그래 그래 그래. 맛있게 먹도록 해. 그래 그래 그래.
자, 가까이 와보세요.
찍어드릴게요. 네.
자, 여기 지금 size up을 해주셨어요. Size up을 해주셨는데 로어스 많이 많이 와달라고. 다음 캠 한번 해줄래요?
네.
왜, 왜, 왜? 왜?
제가 들고 있어주세요. 제가 들어볼게요. 이거. 야, 조용히 해. 조용히 해, 이것들아.
왜 다은아 이랬어?
오, 나이스. 칭찬받고 싶은 나이. 스물일곱 살.
로어스에서 받, 받아온 아이스티. 선배님이 사주신 거예요, 그쵸?
맞아요.
지금 오늘, 오늘 하시는
멋쟁이.
안녕하세요. 저는 오늘 특강을 하러 온 네, 일사학번 <laughs> 졸업생이고요. 네.
와, 나 천재.
오. 어, 미안해. 어, 아날로그라고.
까복 챙기고 저희는 지금 탈의실에 갑니다요.
저희 명찰이요. 명찰 안 가져. 비밀번호.
어?
탈의실이 있어서.
캡스 필요 없나요? 갈아입고 올게요.
뿅!
제 벨트랑 원래 명찰이 있어야 되는데 제가 명찰을 두고 왔어요.
자,
바로.
하복도 한번 보여주세요.
아, 아, 벨트를 안 맸는데.
아, 괜찮아요. 이게 살짝
따라다라다라.
이게 하복 이렇게 꽂아드릴게요.
아, 반대쪽이요?
네, 여기입니다.
<laughs>
저희 남잔가요?
여기가 이제 관광실습실 사백삼 호.
주연캠. 주연캠.
안녕.
이야, 잘했다. 이거 왜 이렇게 화려하게 해놨어?
이거 배웠어요, 선배님한테.
이야,
이러려고 있으면.
이야, 되게 예쁘게 잘해놨다. 얘기잖아, 그치? 손님한테도 먼저 라벨 보여드리고, 라벨 보여드리고 설명해 주시면 너무 좋고, 고객님 선택하신 거고, 이렇게 해서 네 분이 앉아있으면 누가 호스트인지를 좀 봐야지. 여기 돈 내는 사람 누군지, 누가 제일 나이가 많으신지 까놔야 돼.
아,
안 그러면 이게 잘 안 돼. 위로 올렸지? 올린 라인에서 칼 끝을 넣어서 벗겨내는 거지.
네.
<laughs> 아유, 힘들어.
아!
<laughs> 그 정도면 이제 잡아 뺄 수 있겠죠. 어.
아,
그렇지. 아유, 힘들어. 그다음에 이제 어떻게 해야 돼? 이게 집어넣을 때 보면 잘못 들어.
어, 그런.
음, 그렇죠. 그때 와인잔 어떻게 할 거야? 맨 처음에 어, 들지 말고 돌려봐.
돌려요.
그렇지, 그렇지. 막 떨어지지 않게. 어, 돌린 다음에 코로 한번 향기를 맡아주시고 그리고 나서 마시는 거지. 그죠? 어, 한번 원샷 하지 마시고 어, 이런 식인 거예요.
음, 음, 음.
어, 맞아. 빛도 좀 보기도 하고 향도 맡기도 하고 그런 거지. 오케이? 그런 식으로. 자, 잘했어요. 아이, 까느라 고생했어요. 어, 까느라 고생.
짜잔.
음, 이제 자유로 가져가는 거야.
비즈니스 실무학부 과사입니다.
찍겨?
들어갔다 오세요.
들어가 볼게. 짜자잔.
짜자잔.
따라라라라따.
자, 옷 다 갈아입고 이제 집에 갑니다. 야하. <laughs> 안녕, 인사해주세요.
날씨가 좋아요.